50대 이후 자산배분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은퇴가 코앞인데 아직도 종잣돈만 모으고 있다면 늦을 수 있습니다. 결론부터 말할게요. 50대 자산배분의 핵심은 바로 현금 흐름, 위험 분산, 은퇴 후 소득입니다. 첫 번째 전략, 채권 중심의 안정 포트폴리오. 주식보다 변동성이 낮고 정기적인 이자가 들어옵니다. 국공채, 회사채, 우량채권 ETF도 괜찮아요. 화면 두 번 터치해서 기억하세요. 두 번째, 배당주 리츠로 월세처럼 받는 수익 구조. 이건 진짜 꿀팁이에요. 배당주는 경제 상황과 상관없이 현금 흐름을 만들어주고 리츠는 부동산 수익을 주식처럼 가져올 수 있죠. 세 번째, 전체 자산의 20%는 유동성 확보. 갑작스런 의료비나 자녀 지원이 생길 수 있어요. 현금성 자산은 보험보다 먼저 준비해야 할 우선순위입니다. 지금 두 번 터치해서 이 부분 꼭 저장하세요. 50대 이후에는 공격적인 수익보다 지속 가능한 현금 흐름이 더 중요합니다. 지금 내 포트폴리오, 이 기준으로 다시 점검해보세요. 구독하시면 다음 편에서는 60대에 필요한 투자 전략도 알려드릴게요. 놓치지 마세요.